백년 문태준. 와병 중인 당신을 두고 어두운 술집에 와 빈 의자처럼 쓸쓸히 술을 마셨네. 내가 그대에게 하는 말은 다 건네지 못한 후략의 말. 그제는 하얀 앵두꽃이 와 내 곁에서 지고 오늘은 왕버들이 한 이랑 한 이랑의 새잎을 들고 푸르게 공중을 흔들어 보였네. 단골 술집에 와 오늘 우연히 시렁에 쌓인 베개들을 올려보았네. 연지처럼 붉은 실로 꼼꼼하게 바느질해 놓은 백년이라는 글씨. 저 백년을 함께 베고 살다 간 사람은 누구였을까? 병이 오고 끙끙 앓고 붉은 알몸으로 뜨겁게 껴안자던 백년. 등을 대고 나란히 눕던, 당신의 등을 쓰다듬던 그 백년이라는 말. 강물처럼 누워 서로서로 흘러가자던 백년이라는 말. 와병 중인 당신을 두고 어두운 술집에 와 하루를 울었네.